고고하고 우아한 디자인으로 유명한 디올이 루이비통의 뒤통수를 크게 친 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디올, 루이비통 등 내로라 하는 명품 브랜드부터 기네스 맥주, 세포라 등 럭셔리 브랜드까지 사실은 모두 LVMH라는 그룹의 소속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 모든 브랜드가 같이 시작한 것은 아니에요. 이들이 이렇게 합쳐지게 된 배경에는 디올의 경영자였던 베르나르 아르노의 뛰어난 두뇌 전략과 배신 스토리가 숨어 있답니다. 자, 지금부터 디올이 루이비통 뒤통수를 치고 명품 브랜드 전부를 먹게 된 썰을 풀어볼게요. 이 복잡한 이야기는 한 남자로부터 시작합니다. 프랑스에 살고 있는 베르나르 아르노. 이 남자는 흔히 말하는 금수저의 뛰어난 사업가 기질까지 갖춘 명품 브랜드 디올의 경영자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르노에게 급박한 전화가 걸려오죠. 발신자는 루이비통. 야, 우리 좀 도와줘. 아르노, 너 디올 가지고 있지? 그럼 우리 같은 패션 브랜드잖아. 내 편 좀 들어주라. 지금 우리 회사 안에서 서로 싸우는 중인데 내 쪽이 머릿수가 부족하거든. 루이비통이 속해 있는 LVMH 그룹 안에서 모에샹동, 헤네시, 기네스 이렇게 세 개의 주류 회사가 편을 먹고 루이비통을 위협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조력자가 되어줄 명품 패션 브랜드로 디올을 포섭하려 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아르노가 루이비통을 배신하고 기네스 편에 서버린 거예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기네스가 가장 돈이 많으니까. 루이비통은 완전히 당황합니다. 아니, 내 편 들어달라고 불렀더니 갑자기 기네스랑 손을 잡아? 당황해서 어버버 하는 동안 아르노는 엄청난 자본력으로 단 일주일 만에 LVMH의 최대 지분을 차지하며 경영권을 손에 쥐어요. 모에샹동, 헤네시, 루이비통은 집안 싸움 하다가 굴러들어온 돌 디올에게 최고 경영자 자리를 뺏긴 거죠. 아르노는 순식간에 디올의 최대 주주에서 디올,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기네스의 최대 주주로 팝핑 진화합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잠깐, 루이비통하고 술 회사들은 어쩌다가 한 가족이 됐냐고요? 처음부터 합치지 않았다면 따로 잘 살았을 텐데. 루이비통 그룹의 full name은 LVMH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그룹입니다. 먼저 샴페인 회사인 모에 샹동과 헤네시가 합치면서 MH, 모에 헤네시가 탄생해요. 그리고 몸집을 더 키우고 싶은 욕심에 루이비통을 영입합니다. 루이비통의 합류와 함께 LVMH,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그룹이 출범하게 됩니다. 몸집을 키워보겠다고 합치긴 했는데 사이가 썩 좋지는 않았어요. 럭셔리와 주류, 딱 봐도 결이 다르죠. 루이비통은 전시회나 음악회에 돈을 쓰고 싶은데 모에 헤네시는 자꾸 레이싱에 후원하려고 하는 거예요. 에휴, 안 맞아 안 맞아. 점점 사이가 나빠지면서 LV와 MH는 각자의 조력자를 찾게 됩니다. MH는 술 회사잖아요. 그래서 같은 주류인 기네스를 끌어옵니다. 이로써 루이비통, 모에샹동, 헤네시, 기네스 이렇게 4개의 기업이 LVMH 그룹을 구성하게 됩니다. 술과 가방이 3대1로 루이비통이 불리해졌죠. 그래서 니네가 주류 데리고 오면 우리는 가방 데리고 오겠다 결심하고 디올을 LVMH로 끌어들인 겁니다. 사람 일 한치 앞도 모른다더니 내 편 들어달라고 만만해 보이는 디올을 부른 건데 갑자기 디올이 배신하고 루이비통 그룹 전체를 집어삼킨 거예요.
아르노가 회장이 된 후 LVMH 그룹은 마크 제이콥스, 오프화이트, 세포라, 펜디 등 다양한 럭셔리 브랜드를 공격적으로 인수 합병하기 시작해요. 아니, 이렇게 대책 없이 몸집을 불려도 괜찮아요? 루이비통이 펜디가 되고 펜디가 루이비통이 되면 어쩌려고요? No no, 그건 완전한 기우입니다. 아르노는 뛰어난 경영가예요. 명품을 소비하는 사람들이 명품 브랜드 특유의 이미지를 소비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브랜드를 인수하되 그들 특유의 정체성을 중요하게 여기고 지켜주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루이비통, 디올, 펜디가 한 집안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유통망을 확대하고 세일즈를 효과적으로 만드는 동시에 브랜드 고유의 정체성을 고수하는 LVMH 그룹의 M&A 전략은 공격적 M&A의 좋은 예시입니다. 고상하게 보였던 명품 브랜드들이 사실은 아주 유치하면서도 복잡한 싸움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 흥미로우셨나요? 앞으로는 또 어떤 반전들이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지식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부엉!